천구백구십이 년 국내 출판된 원작 만화 슬램덩크를 영화화한 더 퍼스트 슬램덩크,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작 타이타닉이 국내 박스오피스 일 위와 이 위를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를 풍미했던 만화와 영화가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문화소식 김민욱 기자입니다.
영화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누적 관객 수 이백구십만여 명, 역대 국내 개봉한 일본 만화 영화 가운데 흥행 이 위 성적입니다. 연령대별 예매 분포를 보면 삼십 대와 사십 대가 각각 삼십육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로 높지만 이십 대의 비중도 이십이 퍼센트로 적지 않습니다. 입소문이 퍼지면서 젊은 층의 발길이 늘었는데 남녀 비율도 거의 같습니다.
만화를 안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영화를 봤는데 아, 농구하러 가자. 지금 이 친구한테 나 너한테 농구 배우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 재밌었고.
영화는 농구 경기를 박진감 있게 연출하는 한편 쓰리디 씨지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원작 고유의 정서는 유지하고 상대적으로 서사가 적었던 캐릭터 송태섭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며 원작을 모르는 관객들까지 사로잡았다는 평가입니다.
원작 만화를 즐겨 찾던 삼공사공 세대뿐만 아니라 이십 대 여성으로까지 관객층을 확장하면서 장기 흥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작 영화 타이타닉도 포케이 고해상도의 쓰리디 디지털로 돌아왔습니다. 개봉 당일 역대 국내 재개봉작 중 가장 높은 오프닝 스코어 사만 천칠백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이 위로 데뷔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 침몰 사고를 다룬 이 블록버스터는 아바타 감독으로 알려진 제임스 카메론이 당시 최고 제작비 이억 달러를 들여 만든 대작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개봉했던 국내 애니메이션 아기공룡 둘리 얼음별 대모험도 원작 만화 연재 사십 주년을 기념해 포케이 버전으로 오월 개봉을 예고했습니다.
젊은 세대가 극장을 갈 때 굉장히 많은 기회비용을 따진다는 거죠. 그만큼 자기가 봤을 때 돈을 내고 볼만한 작품을 선택한다? 근데 그게 새로 나온 신작 안에서만 그 수요가 형성되는 것 같진 않고, 극장이라는 공간에서 봤을 때 볼만한 작품이 만약에 고전이고 그게 지금도 그 정도의 어떤 시각적인 경험을 보장한다면 음. 기꺼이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극장가를 장악한 복고 열풍, 구십 년대 향수를 자극하는 영화들의 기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